안녕하세요, 금계산반입니다. 오늘은 또 우리 또 구독자분들과 같이 경남 고성으로 지금, 아니 이쪽으로 오십시오. 지금 고성으로 산책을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두 분께서 자기 마음대로 지금 길을 지금 가버리네요. 네, 나 또 몰라다가 내가 또 마음이 약해서 다시 길을 인도하고 있습니다. 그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. 그, 그 묘 옆으로. 그렇죠. 자, 오늘 또 세 명이서 오늘 또 대박 사냥해서 제가 또 멋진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이따 뵙겠습니다. 야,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 그저께 캔데 어, 옆으로 와갖고 쭉 돌았는데 제가 요놈을 못 보고 갔네요. 예. 자, 이거 보이시면 이게 지금 내가 봐서는 서반 같은데 지금 두 쪽, 두 쪽이 날라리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가장자리도 탔고, 이놈은 이렇게 서산반 개체로도 보이는데 제가 한번 잘 보겠습니다. 날라리 두 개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음, 가장자리도 이렇게 탔습니다. 가장자리 들었고, 이놈은 속잎장까지도 잘 들었고, 이렇게. 아, 위에도 하나 또 있네. 위에도 한 개체가 있고, 서산반 개체인가 모르겠습니다. 배는 잘 생겼습니다. 이 벽에 옆에 있는 놈도 있는데 이런 놈들은 위가 좀 안 보이는 것 같고요. 이거는 안 보여요. 변도 좀 틀린 것 같고, 요 두 개체, 요거랑 요거, 요거는 세 개는 같은 개체 같아요. 아, 이 산지를 보시면 이렇게 산지가 이게 반반합니다. 참나무하고 소나무하고 이렇게 싹 그렇게 지금 섞어져 있어서 난초들이 생강이 워낙 많아요. 그래서 생강도 많으니까 이렇게 뱅이종들도 여기서 많이 나오더라고요. 엊그제 제가 산반목련, 엊그저께 올린 산반목련 캔자리 그 옆으로 제가 돌았습니다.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 두 분도 오셔갖고 그분들은 좀 이쪽으로 갔는데 모르겠네요. 그분들은 만났는가 캤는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는 오늘 이거 봤습니다. 오늘 또 아주 기분 좋게 난초가 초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입엽에 입변 같이 보여요. 입변, 입장마다 반이 다 들었고 난초가. 자, 요것도 제가 또 채취를 하고 제가 또 이따 좋은 거 캐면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